그러니까 아까 1번처럼 좌회전 우회전 그 문제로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번에는 합쳐서 그냥 방향을 바꾼다라는 개념으로 좌회전 우회전 따지지 말고 꺾는 경우에 대한 횟수가 x번인 경로의 수를 fx라고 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번이라든 기역이라든지 니은 같은 경우는 굳이 수식을 쓰지 않아도 개념적으로 접근해서 얘 둘이가 맞는 말임을 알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여기에서 한 번 꺾는 경우는 쭉 올라가서 여기서 한 번 꺾어서 가거나 여기서 쭉 가서 한 번 꺾어서 가거나 이렇게 해서 F1은 한 번 꺾게 되는 경로는 두 가지예요 라고 말을 하는 자체가 그게 뭐 어려운 개념은 아닙니다. 그런데 F2는 어떻게 생각을 해볼까? F2도 수식으로 가기 전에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두 번 꺾는데요. 두 번 꺾으면 여기서 출발을 할 때 쭉 갔다가 한 번 꺾어요, 두 번 꺾어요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렇다면 이쪽으로 출발하는 경우만 따져보면 두 번 꺾는 것 중에 첫 번째 꺾는 지점은 여기가 되거나 여기가 되거나 여기가 되거나 여기가 되거나 여기가 되거나 여기가 되어서 꺾어서 끝까지 가야 되죠. 여기 가면 안 되는 거잖아. 아, 그럼 여기로 갈 때 6가지구나. 위로 가도 마찬가지로 6가지겠구나 해서 두 번 꺾게 되는 것은 총 12가지겠다. 그럼 F12는 어떤 의미인가를 이해를 하기 위해서 제일 복잡하게 가는 거, 이쪽으로 가는 경우 중에서 제일 많이 꺾는 거 볼까요? 한 번 꺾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3번 꺾죠. 그럼 12번 꺾는다면 한 번만 안 꺾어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서 마지막에 안 꺾으려고 그러면 여기서 안 꺾어, 여기는 안 꺾을 수 없을 테고, 여기서 만약에 1로 꺾지 않고 직진해버리면 어떻게 될까? 여기서 두 번 꺾었던 게 쭉 직진하면서 한 번만 되니까 얘는 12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한 번 쭉 직진하게 되는 이 부분이 여기서 직진할지 여기서 직진할지 여기 직진할지 여기 직진할지 여기 직진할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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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도 6개의 직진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확인 한번 해봅시다. 땅, 땅, 땅. 여기서 직진하는 경우라면 직진. 자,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꺾었습니다. 네 번 꺾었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서 가능하더라. 그러면 오른쪽 부분에서 직진할 수 있는 포인트를 지정을 하는 거나 왼쪽에서 지정하는 거나 얘도 마찬가지로 12가지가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기역, 니은은 하나하나 구해봐도 얘들이 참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문제는 디귿인 거겠죠. 그럼 디귿을 이제 수식화를 좀 시켜볼 텐데, 그냥 뭐 몇 번 아무 때나 한번 간 다음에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한 번 꺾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이거는 이 예시는 다섯 번 꺾었습니다. F, 이 파란색으로 쓰여진 것은 F5 중의 한 가지죠. 한 예가 됩니다. 이 경우를 볼까요? F5 중에서도 한 예인데 오른쪽으로 출발하는 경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가면 똑같은 대칭된 그림 그릴 수 있겠죠. 다섯 번을 꺾는데요. 다섯 번을 꺾는데 마지막에 꺾는 것은 이 지점일 수밖에 없는 거죠. 여기에서 꺾는 것은 반드시 필수예요. 그래야만 Q에 도착을 할 테니까. 그렇다면 뭐를 지정을 해줘야 될까? 처음으로 꺾게 되는 이 부분과 두 번째로 꺾게 되는 이 부분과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부분과 여기에서 이 부분을 지정을 해줘야지만 다섯 번을 꺾게 되는 거죠. 마지막에 필수가 되는 거고. 자, 그렇다면 이거는 F5 중에서 한 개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의 두 개, 두 개를 처음은 필요 없고요. 여기서부터 이까지 중에서 결정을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 끝까지 가면 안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까지 중에서 6개 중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항상 이럴까? 비교를 위해서 6번 꺾는 거를 한번 같이 그려가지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한 번, 안 헷갈리게 좀 더 갑시다. 꼬부라다. 직진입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꺾고, 여섯 번 꺾고. 자, 노란색은 6번. 얘는 F6 중에서 한 예가 되겠죠. 자, 얘는 여기 꺾이는 지점, 요쪽은 필수죠. 여기는 필수가 됩니다. 반드시 꺾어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렇다면 얘랑 요쪽 부분에서 꺾이는 거 보니까 여기 두 군데가 있죠. 여기랑 여기에 두 군데가 있고, 요쪽에서는 꺾이는 지점 찾으니까 세 군데가 있죠. 화살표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
지금 전부 다 파란색과 노란색 둘 다 오른쪽 출발입니다. 그런 경우에 대해서 그렇다면 F6 중에서 한 번은 필수인 거고 필수 옆에서 두 개 선택을 하고 필수 아닌 부분 반대편에서 세 개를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얘는 홀짝일 때가 다르다라는 이야기죠. 홀수번 꺾을 때랑 짝수번 꺾을 때의 뭔가 우리가 선택해야 될 부분이 다르더라. 그래서 나눠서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그래서 그 예를 한번 수치화 시켜 봅시다. F5는 몇 가지가 있을까? 오른쪽 출발이냐 위쪽 출발이냐 출발지에 따라서 출발 방향이 두 가지가 있죠. 출발 방향 여기다 적을까요? 두 가지가 있을 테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예를 들면 지금 파란색 보는 거죠. 필수 하나를 제외하고 여기에서 6개 중에서 한쪽 방향, 일단 뭐 우측 좌측 한쪽 방향 할게요. 한쪽 면, 한쪽 뭐라 하지? 변, 한쪽 변에서 4, C, 2, 4개 중에서 4개 아니죠. 6개죠. 6개 중에서 2개가 꺾일 지점을 선택해야 되고, 또 반대편 나머지 또 한쪽 변에서 6개 중에서 꺾일 지점 2개를 선택을 한다. 이런 형태로 볼 수가 있다. 그렇다면 F6은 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봅시다. 출발 방향 마찬가지로 두 가지가 있고요. 한쪽 변에서는 파란색, 노란색이죠. 노란색 보면 한쪽은 3번을 고르고 6개 중에서 3개를 고르고 나머지 한쪽 변에서는 6개 중에서 2개를 고르게 되죠. 하나씩 부족한 이유는 뭐가 되느냐면 필수가 한 개씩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아, 이렇게 표현이 되는구나. F5는 이렇게 표현이 되고 F6은 이렇게 표현이 되는구나. 이거 가지고 식을 한번 찾아봅시다. Fx에 대해서 일반화. 자, 그렇다면 fx에서 이 x가 홀수일 때와 짝수일 때 식이 달라질 텐데, 만약에 짝수 먼저 해볼까요? 짝수면 한 개는 필수로 빠질 테니까 출발 방향 두 가지에다가 한 개 빠지면 2k 중에 2k-1 필수 하나 빼고 2k-1 중에서 6개 중에서 한 번은 k개를, 한 번은 6에서부터 k-1개를, 그럼 얘 둘을 합치면 2k-1이 되죠. 숨어있는 필수 하나 합치면 총 2k번 회전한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꺾임에 대한 경우의 수를 찾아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x가 2k-1 홀수일 때는 출발 방향에 대해서 두 가지가 될 테고, 자, 홀수일 때는 필수 하나 빼니까 2k-2가 되겠죠. 꺾임이. 그걸 반으로 나누게 되니까 6에서 k-1, 6에서 k-1 이런 형태로 일반형을 찾아볼 수가 있겠다. 이해되겠습니까? 돼야 되는데.
네.
그래서 fx는 홀짝에서는 달라지고 이런 관계로 표현이 가능하다. 근데 문제는 질문이 최대값이죠. F7이 제일 큰가요? 라고 물어봅니다. 조합은 대부분 숫자가 예를 들어서 6이면 6의 좀 중간 근처 갈 때 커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양쪽이 좀 작죠. 그런데 홀짝에서 달라지고 식도 좀 변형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일반적으로 수치상 이거는 뭔가 어디에서 항상 최대값이야 이 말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는 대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간이 되는 거 F의 7 또는 6 정도 해보면 K가 뭐 3이나 4나 왔다 갔다 하겠죠. 그 몇 군데 대입을 해보게 되면 최대는 F7이다. 좌우랑 비교를 해보면 F7이 최대더라. 그래서 이것은 맞는 말이다. 이 부분은 대입법으로 풀어서 직접 하나씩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기역, 니은, 디귿 세 개 다 맞는 말이다.